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최근에 차박이 유행처럼 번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차박을 도전하고 나서고 있는데요. 차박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잠자리를 만드는 평탄화입니다. 평탄화를 얼마나 잘했느냐에 따라서 편안한 잠자리가 갈리는데요. 평탄화가 가장 쉬운 차량은 물론 의자가 풀 플랫으로 접히는 대형 SUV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혼다 파일럿, 현대 팰리세이드, 쉐보레 트래버스 등을 꼽을 수가 있겠죠. 대형 SUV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은 소형 SUV, 그리고 해치백, 세단, 심지어는 경차에서도 차박이 가능한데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작은 차에서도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 수 있을지 평탄화의 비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박을 만드는 평탄화의 가장 기본은 2열 폴딩하는 건데요. 2열을 폴딩하는 방법은 모델별로 상이하죠. 가장 기본이 되는 건 2열 방석 옆 혹은 등받이 윗부분에 달려있는 레버를 이용하면 폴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간혹 방석과 등받이 사이에 달린 끈을 당겨서 폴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프, 랭글러 등을 들 수가 있겠죠. 세단은 트렁크 쪽에만 폴딩 레버가 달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에 평탄화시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차량 모델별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차량에는 전동식 폴딩을 지원하는 모델들도 있기 때문에 그 버튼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전동식 폴딩을 지원한다면 버튼만 누르면 간단하게 2열 시트를 접고 펼 수가 있습니다. 폴딩된 의자를 펴는 건 처음에 폴딩했던 방법의 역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레버나 끈을 당겨서 2열 등받이를 들어 올리면 되는데요. 간혹 2열 안전벨트를 체결한 상태로 2열 좌석을 폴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안전벨트에 락이 걸려서 원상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등받이와 방석 사이에 있는 안전벨트 버클을 눌러서 안전벨트를 해제한 후 다시 차량의 시트를 원상복구시키시면 됩니다. 최근에 출시된 SUV들은 luggage screen을 순정 옵션으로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에 내 차에 luggage screen이 달려있다면 차박할 땐 이를 제거해야 좀 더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에 luggage screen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모델들도 있지만 만약에 따로 보관할 곳이 없다면 집에다가 먼저 두고 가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luggage screen을 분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luggage screen을 한쪽으로 밀고 위나 앞쪽으로 당기면 쉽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꿀팁은 트렁크의 바닥이 위아래로 분리되는 모델은 트렁크 바닥 아래쪽에 단단한 물건을 받쳐서 지지대 형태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트렁크 바닥을 지지해주고 있는 판이 분리돼서 무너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2열 등받이를 폴딩하더라도 시트 방석 때문에 경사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내 차의 시트 방석이 분리가 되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2열을 접으면 방석 부위가 밑으로 꺼지는 다이브 방식의 시트가 최근에 출시된 현대자동차 투싼과 혼다 CR-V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런 다이브 시트가 적용되기 바로 전에는 방석을 들어 올려서 분리하는 방식을 제조사들이 적용을 했습니다. 2열 방석과 등받이 틈 사이에 손을 집어넣고 앞쪽으로 들어 올리듯이 당기면 방석이 분리가 됩니다. 최근에 출시된 랜드로버 디펜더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국산차의 경우는 과거에 출시되었던 르노삼성의 QM5, 그리고 현대 i30 1세대, 그리고 쉐보레 스파크 등에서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석 분리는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내 차의 방석이 분리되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먼저 차량 맞춤형 차박 매트릭스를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 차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거나 차종별로 호환되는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는데 가격은 4만원부터 20만원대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경험 삼아 차박을 한번 도전해보는 분들에게 이 정도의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죠. 만약에 별도의 제품을 구매하는 게 어렵다면 집에서 사용하던 두꺼운 요가 매트나 매트릭스 토퍼, 그리고 두꺼운 이불 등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차박을 한번 도전해보고 괜찮다면, 내가 차박에 맞는 사람이라면 그때 가서 용품을 구매하는 것도 늦지 않는 선택입니다. 의외로 차박이 잘 될 것 같은데 불가능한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기아자동차의 카니발인데요. 카니발은 큰 크기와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데 반면에 별도의 장비가 없다면 사실상 차박이 불가능한 모델입니다. 모든 의자를 앞으로 접고 그 위로 별도의 에어매트나 장비 등을 구매하지 않으면 차박이 불가능한데요. 만약에 카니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른 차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차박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가서 용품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레일을 제외한 경차 쉐보레 스파크와 기아 모닝도 차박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차에서 성인이 차박을 할 수가 있지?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신데, 만약에 덩치가 큰 성인이라면 다리가 분리되는 야전 침대가 필요한데요. 덩치가 작은 성인이라면 1열을 앞으로 최대한 밀고 놀이방 매트 등을 활용해서 공간을 확장하면 대각선으로 어떻게 꾸역꾸역 잠을 잘 수 있긴 하지만 좀 더 편하게 자자면 2열을 폴딩하고 1열을 완전히 뒤로 눕힌 뒤 그 사이에 야전 침대를 올려서 취침을 하는 방법도 고려해볼 만한 팁 중에 하나입니다. 저비용으로 차박 공간을 확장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이때는 차량용 놀이방 매트를 추천합니다. 1열을 앞으로 밀고 1열 헤드레스트 뒤쪽에 놀이방 매트를 걸면 2열 등받이까지 놀이방 매트가 연결이 되게 되는데요. 놀이방 매트의 가격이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도 낮고, 만약 소형 SUV를 가지고 있는데 내 신장이 180을 넘는다 라고 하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방법입니다. 근데 나는 2만원에서 3만원이란 비용도 뭔가 차박에 투자하기 아깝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헤드레스트를 반대로 뒤집어서 꽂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2열 헤드레스트를 베개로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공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잠자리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언급한 이런 많은 노하우들은 차박 초보자들에게 추천한 방식입니다. 저도 아직 차박을 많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보다 많은 고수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완전 생초보라면, 차박을 아주 처음 시작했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들을 하나하나 적용해가면서 차박 고수를 꿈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카가의 남현수였습니다.